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심의 마지막 시간입니다. 어, 담화요심하고 담미심규, 담에 관련된 심장 부분에서 담과 관련된 부분을 할 예정입니다. 지난 시간에 심화항성 얘기할 때 구별을, 아, 보통 이제 한의학 서적에 보면 담이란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요. 아, 이걸 어떻게 해석할 것인가, 심화와 담화는 어떻게 다른가, 그 얘기를 이제 잠깐 제가 해드렸는데, 자, 여기 담이라는 거는 우리 인체에서 생긴 노폐물입니다. 노폐물. 네, 노폐물입니다. 글씨가. 그러니까 이 노폐물의 관점으로 봐야 되고요. 심화라는 거는 이제 오장 자체에 거기에서 뭐 열이 난다든지 뭐 이런, 이런 현상들을 얘기하죠. 이거는 노폐물이다 보니까 지나가는 이 전기신의 통로인, 생기의 통로인 곳을 막습니다. 피, 혈, 육근, 골, 우리 조직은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육체적으로 보면 피, 혈, 육근골, 보이는 육근골 그렇게 이제 조직체가 돼 있고, 거기에서 보이지 않는 기운의, 기운이 소통되는, 예, 그 다음에 전기신이 소통되는 그 길이 있다라고 우리는 생각합니다. 양적인 부분, 눈에 보이지 않는 기능적인 양적인 부분과 조직체, 눈으로 보이는 조직체의 음적인 부분이 나누어집니다. 담이라는 것은 그 어디에도 다 아, 관여를 하는데요. 아, 전기신 부분에 가서 막혀가지고 소통이 안 되든지, 아니면 아, 피혈 육근골 부분에 막혀서 소통이 안 되든지, 그 둘 중에 하나겠죠. 여기에서 담화는, 아, 여기에서 말하는 거는 담화가 심을 요란한다는 거는 어, 전기심 부분에 관련된 이야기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심, 아, 화열이 내울하여 담화로 발전한다. 이거는 꼭 그런 건 아닙니다. 열이 와서 열이 있어서 담화가 된다. 꼭 그렇게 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너무 그거는 그렇게 할 수는 없고요. 결과적으로 심의 신, 정기신을 흔드는 요란시키는 것이 담화요심입니다. 그래서 나타나는 증상은 얼, 얼핏 보면 비슷하지만 심계, 심번, 신지, 불청, 멍합니다.
머리가 탁해가지고, 여기에서 머리가 탁하다는 거는 아, 멍해서 띵하다 이런 표현이 아닙니다. 그게 아니고 아, 정신이 맑지 못한 겁니다. 그래서 사리분별을 잘 못하는 거예요. 정기신의 반응이. 그 다음에 실면다몽, 흥분되다 보니까 광망조동. 여기에서 여기 핵심은 흥분돼가지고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흥분은 되지만 이제 애미애비도 몰라보는 거예요. 사리분별이 안 되는 그런 겁니다. 그런 어떤, 그 다음에 곡소무상, 울고 웃는 게 때가 없이 항상됨이 없는, 아, 그러니까 이제 울어야 될 때, 웃어야 될 때, 우리는 일반적인 사람은 그게 다 돼 있습니다. 아, 이게 지금 유머를 던졌구나, 웃을 수 있는 그런 게 있습니다. 그런데 그거 안 되는 사람들 있죠. 남들 다 웃을 때 못 웃는 사람. 그게 전부 다 우리의 한의학적인 표현으로는 아, 담이 정기신에, 찌꺼기가 정기신을 막아가지고 이, 이 영민함이 없는 거예요. 빵 터져야 될 때 터지지 못하는 그런 겁니다. 그 다음에 곡수 아, 했고요. 호호 매 노매, 그러니까 막 예, 성을 내면서도 막 이상한 욕을 하고 막 그런 겁니다. 타인 회물, 막 사람을 때리고 뭐 부수고 이런 거죠. 이게, 이게 비정상적인 거예요. 뭐가 이게 구분이 안 가는 거예요. 기다 아니다. 정상과 비정상을 구분하지 못하는 그런 것들이 이런 활동입니다. 그래서 핵심은 먼저 열도 있지만 맑히는 겁니다. 맑히는 거. 근데 어떻게 맑히느냐? 열을 좀 청열하면서 맑히는 거예요. 맑힌다는 게 결국 소통시키는 거죠. 음, 담을 치는 게 그렇습니다. 담을 찌꺼기를 없애는데 물기가 많은 이끼 같은, 이제 습기 같은 이끼, 돌에 끼어 있는 그, 음, 초록색 이끼 같은 거는 빡빡 문질러야 되죠. 어, 그래야 이제 빡빡 문지르면 이제 없어지는데, 냄비에 붙어 있는 바짝 탄 그 냄비에 붙어 있는 찌꺼기는 어떻게 됩니까? 물로 불려야 됩니다. 아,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네. 눅눅한 거는 예, 많이 문지르면 없어지는데, 바짝 누룽지 같이 바짝 이렇게 되어 있는 거는 물에 불려가지고 이렇게 해야 되죠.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꼭 열이니까 뭐 하다 그렇게 암기식으로 하지 말고 우리 일상생활 속에서 충분히 유추할 수 있습니다. 아, 차이는 말씀드렸고, 그래서 처방에 보면 청심곤담환이라든지 생철락음, 신미온담탕, 청간탕, 우황청심환이 있는데, 여기 보면 이제 열이 있으니까 확실히 기운을 내리기 위해서는 대황 같은 거 씁니다. 원래는 담하면 반하죠. 근데 반하를 쓸 수 있을 텐데 반하만 단독으로 쓰면 반하는 반면에 건조한 약입니다. 건조하기 때문에 열이 있으니까 건조한 약이 좀 그렇죠. 예. 그래서 반하나 남성을 쓰지만 이거를 단독으로 쓰려면 너무 건조해서 못 쓰는 거예요. 그래서 과루인 같은 거 이런 게 들어가는 겁니다. 과루인. 아니면 기운을 똥으로 빼내는 대황 같은 거 이런 걸 하면서 이렇게 쓰는 겁니다. 과루인 같은 거. 전호 이게 가래를 본다기보다는요, 폐에 기관지에 기침할 때 쓰는 거예요. 그래서 뭐 정신이 이럴 때 전호 안 씁니다. 쓰실 분은 쓰세요. 그 다음에 석창포도 소통시켜주는 약입니다. 소통시켜주는 약인데, 아, 이 여기에서 정신을 이렇게 할 때 뭐 이게 계심통규 하잖아요. 이거 써보세요. 안 듣습니다. 효과가 약합니다. 뭐 쓰실 분은 쓰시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써보고 재미를 잘 못 느껴봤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런 담이 열을 담음을 치면서도 열을 좀 많이, 황련이란 치자, 그 다음에 이런 데 우황이라든지 웅담 이런 건 제가 안 써봤어요. 제일 그게 사실은 중요한 게 주사입니다. 주사. 주사. 주사가 제대로 된 게 사실은 없어요. 수비를 해야 되는데 이 수비하는 게 보통 일이 아니거든요. 파는 거 있죠. 이게 이제 간혹 주사 수비한 걸 팝니다만 대부분 제대로 한 거 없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직접 다 해야 됩니다. 수비라는 게 뭐냐면 물에다가 물에 물, 물 속에서 이게 주사를 넣고 돌멩이 넣고 갑니다. 아, 갈면 여기에 물이 둥둥둥 뜹니다. 물에 벌겋게 되거든요. 그럼 이거를 아, 한참을 가라앉혀요. 가라앉히면 위에 뜨는 것만 있습니다. 위에 뜨는 것만 살포시 걷어내고 밑에 거는 물, 물 싹 다 버립니다. 그러면 또 갈고 물 부어가지고 가라앉히고 위에 것만 건지고 갈고 이걸 수없이 반복해요. 저도 직접 해보진 않고 하는 거를 예, 방법을 들어가지고요. 한의원에서 해보려고 하다가 도저히 저희 한의원 엄두가 안 납니다. 이거 하고 있을 수가 없습니다. 네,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약재를 보면 청심곤담환에 보면 이제 여기 보면 전간, 경광 이렇게 돼 있죠. 뭐 담화 이렇게 보면 대황, 황금과 함께 청몽석, 주사에 들어 주사, 사향, 요렇게 이런 것들입니다. 아따 약 비싸겠다. 쓰시분 쓰시고, 신미온담탕이 보면 반하 같은 온담탕이 이런 데 쓰죠. 근데 이제 담화에는 쓰진 않지만 담에 쓰죠. 반하 지실 좋습니다. 좋은데 이제 건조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오미자라든지 숙지황이라든지 감초라든지 이런 거와 함께 쓰는 거예요. 산조인. 그 다음에 우황청심원은 보면 이제 우황청심원 잠깐 여담이 여담으로 얘기하면 우황청심원 대부분 뭐 시험 치기 전에 두근거리고 불안할 때 많이 먹잖아요. 이거 전부 다 잘못됐습니다. 왜 그게 이제 잘못됐냐면 그게 그런 효과가 나는 이유는 사향하고 여기 어디 있을 텐데 주사 이 작용 때문에 안정이 되는 거예요. 뭐 다른 약이 이게 안정을 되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중풍에 졸중풍, 인성, 불성, 인사불성에 쓰는 약입니다. 그래서 이제 주사, 사향이, 용뇌 이런 것들이 맑힙니다. 자, 담화는 그래서 아, 정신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아, 이제 열을 띠지 않는 담미심규, 담미심규를 보면 여기에서는 담이 있는데 열을 띠지 않는 거예요. 담탁이 심규를 막아서 정신을 이상하게 만드는 거예요. 멍청하게 만드는 거예요. 멍청하게. 치매 이런 겁니다. 정신이 억울하다, 뭐 억눌려 있는 건데 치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인사불성, 불성인사, 구토담년, 불사음식, 표정이 담담하고 행동거지가 이상한. 이 담음 이제 흉부 쪽에 예, 답답함을 많이 호소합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건데 정기신의 출입 통로를 담음이라는 찌꺼기가 막아 비정상적인 정신활동이 나타난다는, 나타난다고 추론하는 겁니다. 아까 제가 얘기했듯이 우리 조직체 피혈 육근골에만 있는 것이 아니고 여기에서 지나가는 기운과 정기신이 다니는 길도 있다는 거예요. 여기에 무형의, 무형의 공간에 담음이 막아서 흐름을 막는다든지 이 조직체에 막는다든지 그렇게 된다는 거죠. 이런 것들이 이제 뇌에 가면 이렇게 됩니다. 담미심규.
피혈육근골에 기체가 있는 것처럼 정기신에도 흐름이 끊어질 수 있다는 의미다. 정신이나 표정이 맑지 않고 탁한 이 느낌을 잡아야 됩니다. 치매 환자들 여러분 보시면 다릅니다. 눈빛과 표정이 다릅니다. 마치 담담하니 그렇습니다. 그래서 담화라는 건 이 열증이 있느냐, 담화 요심과의 차이는 그 차이입니다. 그래서 도담탕 보면 여기에서는 열증이 없으니까 반하 이런 걸 분재로 쓰는 겁니다. 남성, 뭐 지실 분재로 쓰는 겁니다. 참 들어가는 거 보면 도담탕, 창포 울금탕, 정간탕, 척담탕, 청렬 도담탕 쓴다고 교과서에 되어 있습니다. 어, 의미가 있습니다. 이거. 그러니까 치매 환자들 이제 약을 써보면 일반적으로 그렇게 쓰면 안 돼요. 그런다고 담만 치면 되느냐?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기혈 자체가 약해지면서만 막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혈을 도와가며 담치는 거예요. 창포 울금탕을 보면 석창포, 치자, 죽엽, 목단피, 울금, 연교, 등심, 목통, 중격, 어, 금박. 에, 그러니까 이제 석창, 사실은 뭐 이게 석돈식 쓰니까 효과가 있을 수는 있지만 별 효과 없습니다. 음, 척담탕, 도담탕 아마 이게 변방으로 알고 있는데 반하남성, 귤피, 지시, 복령, 거기다가 석창포, 죽여 같은 걸 같이 씁니다. 그래서 이제 그 차이가 담미심규와 담화요심의 차이가 그렇다는 겁니다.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심. 심은 뭐라고 했습니까? 여름의 장기다. 그리고 심은 정신을, 정신이 신, 신, 정신이 심에 장해져 있고 혈을 주한다 라고 했고, 이 혈이라는 의미는 영양분, 영양분의 의미다. 영양분은 어디서 만들어진다? 비에서 만들어진다. 비위에서 만들어지고 음식에서 만들어집니다. 그 다음에 혈이라는 것은 양기를 가지고 있다. 따뜻한 양기를 가지고 끊임없이 활동하고 움직여야 되는 것이다. 예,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아, 이 기능이 그 다음에 이 에너지와 양기의 대표적인 장기가 심장이다. 그래서 심장이 기운이 허하다는 것은 그 양기의 에너지 발산 이런 것들이 안 되는 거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교과서에 나오는 기허라는 것은 폐기허와 상당히 유사한 그런 형태를 띠고 있는데 포함하는 개념입니다. 사실은.
그 다음에 혈이라는 건 혈 부족한 그런 것들을 의미하고, 이게 좀 이제 기운이 부족하면 심기허에서 심양허로 가기도 하고, 이게 더 심해지면 폭탈하기도 하고, 아, 그 다음에 심혈허는 음허로 발전해서 가는데, 결국에는 심기혈양허, 심기음양허의 한 형태일 뿐이다. 기혈음양의 다소가, 다소의 경, 다소 경중의 차이가 있을 뿐이지 결국에는 요 하나를 봐야 된다 라는 의미를 제가 설명을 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심의 양기의 어떤 문제로 인해서 나타나는 게 심혈어저, 어혈이 생기거나 수음이 생기는 어떤 외부의 어, 불순물들이 발생해서 생기는 그런 문제가 있고, 심장 자체에 열이 실해져서 생기는 실증인 심화항섬이 있으며, 그 다음에 이 찌꺼기 담음이 그 정기신에 영향을 준 심규에 막아서 정기신에 영향을 준 담미심규, 담화요심으로 나눈다. 이렇게 크게 대별점으로 해서 보시면 머릿속에 넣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여기에서 수기능심이나 이런 거는 나중에 가면 신, 신이라든지 폐라든지 그런 부분과 같이 좀 봐야 될 것이고, 음, 그렇습니다. 네, 이렇게 심, 심에 대해서 정리해 봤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그 비위에 대해서 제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